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일본에서의 철도 개시와 국유철도의 성립, 그리고 이후에 철도 운영의 통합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국유철도 운영과 수송 효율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은 러일전쟁을 경험하면서 전국적인 철도망을 하나로 통일하기 위해 철도 국유화를 추진하였습니다. 이후 서로 다른 운영을 통합하기 위해서 규격 통일화와 인사 개혁을 단행하면서 철도 건설 개량 7년 계획을 추진하였지만 제1차 세계대전 하에서 계획대로 추진되지 못했습니다. 이에 대해 국유철도가 어떠한 대책을 마련하였는지를 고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조건에서는 제1차 대전기의 수송수의 증가에 응하기 위해 국유철도에 남겨진 옵션은 기존 시설의 효율적 이용밖에 없었습니다. 이 효율화의 핵심이 된 것이 일본 측에서는 차량 운영이었습니다. 철도 수송의 능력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제약하에서 더 많은 수송량을 늘리기 위해서는 한정된 선로상의 운행 빈도를 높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운행 빈도의 그 향상은 기관차, 객화차로 구성된 차량을 어떻게 능숙하게 운영할 것인가라는 운용상의 문제에 직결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국유철도는 차량 수송 능력과 배차 능력을 높임으로써 부족한 차량을 효율적으로 이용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우선 철도 차량의 수송 능력에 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철도 국유화가 시행되기 전에는 영국의 철도 수리 방식을 취했지만 영국 철도에서는 각 철도가 주요 대공장을 갖고 차량 수송을 할 뿐 아니라 차량 제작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철도 국유화 후 철도원의 고토 신페이 총재와 공작과의 그 나가시마 안지로 과장은 차량을 철도원 밖의 민간 철도 차량 공장에서 제작하는 방침을 굳히고 차량의 국산화에 나서는 한편 국철 내부의 철도 공장을 차량 수리 전용 공장으로 바꿨습니다. 따라서 인수된 철도회사에서 속해 있던 소규모 공장을 정리함과 동시에 향후 공장 배치를 고려할 때 공장 계획의 기본 방침을 정해서 철도 공장의 재배치를 도모하면서 철도 차량의 표준 설계를 채택하여 다양한 종류의 차량 종류를 줄이고 수리 시 편의를 도모했습니다. 일본 국유철도의 요카이치 공장에서 근무하고 있던 나가기시야마 겐지 등은 미국의 시카고 앤 노스웨스턴 철도의 겐지 공장을 시찰한 적이 있습니다. 공장 스케줄에 근거해 기관차 일량을 공장에서 7일, 10일 내에 수선하는 것을 보고 큰 교훈을 얻어 미국 철도 기관차 수선 기술을 철도원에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그 결과 첫째, 예방수리 제도를 실시하여 차량 이력서, 접수구역제도, 공장보를 작성하고, 둘째, 예비품을 제작, 보유하기 위해 재고관리를 개시하였습니다. 셋째, 마스터 스케줄에 따라 수선 작업 공정을 관리하게 되어 전체 수리 작업이 각 직장에서 동시에 평행적으로 수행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넷째, 개별 작업에서는 분임 제도를 실시하여 기존에 있던 내부 청부 제도를 대신했습니다. 즉, 세부 작업을 공장 측이 지시할 수 있었습니다. 다섯째, 이와 같은 작업 방식의 개설과 더불어 인센티브로서의 임금 제도를 마련하여 작업량에 따른 임금 지급이 가능해져 노동 생산성의 향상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결과 그림에서 볼 수 있듯이 기관차, 객차, 화차 모두 일반 수리와 부분 수리에서 수리 작업에 필요한 제장 일수, 즉 공장에서 수리를 위해 체류하는 일수가 1910년대에서 1920년대에 걸쳐 급격하게 줄어들게 된 것입니다.
다음으로 화차를 중심으로 한 배차 기술이 어떻게 성립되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철도 국유화에 의해 전국적인 네트워크가 형성되었다고 해도 아직 통일적인 배차 계획이 성립되지 못하여 당시 기술을 보면 국유철도 본부나 지방철도국의 명령을 한꺼번에 따를 수 없었기 때문에 강한 사람이 승리하는 것으로 개인 능력과 기략으로 철도 쟁탈을 시도하였다고 일컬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연도 말에 국유철도 본부에서 수송회의가 열려 연간을 통해 그 하루에 화차 보유수를 결정하는 정도에 불과했기 때문에 나머지는 오랜 경험에서 비롯된 감으로 배차를 할 뿐이었습니다. 이에 과거 사철회사였던 니혼철도 출신이었던 다케시마 신타로가 1910년 동부철도국 관리국에서 계획배차를 실시해 그동안 감에 의한 배차를 극복하려고 했습니다. 10일마다 운수사업소별로 현재차, 사용대수, 수송차량 대수를 사정하여 이를 기준으로 화차의 통일적 운용을 도모한 것입니다. 따라서 계획적인 화차 공통 운용제도의 기초가 확립되어 이 성과가 1913년 2월 화차 및 부속품 집배 규정으로 구체화되었습니다. 1917년에는 40만 톤의 화물 정체가 발생하여 화주의 불만사항이 되고 있었습니다. 다케시마 신타로가 철도원 운수국 화물과에 배속된 것을 계기로 전국 레벨에서의 배차 계획이 실시되게 되었습니다. 철도 운수에서 배차 부서는 마치 전시하의 참모부의 그 참모관 용병술 여하가 전 군대의 운명을 좌우하는 것처럼 국유철도의 화물 수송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 중앙부서인 철도본부를 비롯해서 각 관리국 내지 각 운수사무소 등에서는 우수한 인재를 선발하여 배차 업무를 담당하도록 하였습니다. 이것이 배차 기능의 창조였습니다. 이리하여 1919년 4월에는 화차 및 화차 부속품 운용 수송 규정이 마련되었습니다. 그림에서 보면 화차 운용 효율이 1910년 말에 상승하였고 열차 운용 횟수가 많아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1920년 5월에는 철도원이 철도성으로 승격될 때 운수국의 배차과가 새롭게 설치되었습니다.
그 과정에는 모지 철도 관리국 운수과에서 화물 및 배차 계장으로 1년간 배차 경험을 가지고 있었던 나카야마 류키치가 임명되어 배차의 혁신을 가져왔습니다. 나카야마는 다케시마 배차의 문제점에 관해 본부에서는 각 철도국에 배속된 현재의 화차 할당 대수를 유지하는 것을 목표로 삼았다고 보았습니다. 따라서 현재 차 표준수를 유지하는 것조차 대단히 어렵고 현재 화차의 변동은 이미 심각한 수준에 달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는 사후적으로 처리할 수밖에 없어 사전적인 화차수 조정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았다고 비판하였습니다. 즉, 현재 화차의 변동에 따라 화차의 체류와 공차의 발생을 피할 수 없었으므로 현재 화차의 변동을 가져오는 발송정비 화차수에 관해서 적당한 조치를 취하고 나아가 방향별 사용 화차의 적재 방식 등을 통해서 예방조치를 강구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이를 통해 국유철도는 화물 출하의 그 계절적인 파동과 화차의 공간적인 편향성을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나아가 1921년에 수송관계 전용 전화가 설치되었고 1924년에는 매일 정시에 통화하는 제도가 마련되었습니다. 1925년 6월에는 관련된 제수석 규정을 통합하여 화물수송수속이 제정되어 배차제도가 체계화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철도 수송의 효율화 프로세스는 국철 내부에 한정되지 않고 철도 수송의 양단에 있었던 소운송업자에 대해서도 실시되기에 이르렀습니다. 다음 표에서 구미철도들과의 비교를 보면 영업 1km당 직원 수는 영국 다음으로 일본이 높았고 직원 1인당 인톤 킬로미터, 즉 노동 생산성에서는 미국 다음으로 일본이 높았습니다. 또한 철도 차량을 기준으로 한 수송량에서는 기관차를 기준으로 일본이 가장 높았고 객차나 화차를 기준으로 해서는 미국 다음으로 일본이 높았습니다. 즉 일본 국유철도는 국제적으로 보아도 높은 효율성을 달성한 철도였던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본 국유철도가 철도 투자가 제한되는 과정에서 철도 운영의 효율화를 철도 수리 작업과 배차 업무를 중심으로 달성해 가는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러한 국유철도가 세계 대공황이 발생하여 경기가 급속히 수축하자 이를 어떻게 대응해 나가는지에 대해 고찰하도록 하겠습니다.